이거 그냥 감전, 이거 그냥 강타로 먹지 그냥.
먹었네. 아니야, 왜? 이거 top?
나이스. 이번 bottom 한 건 해주나? 말파로 카운터 치려고 해도 <clears throat> 좀 제대로 카운터 쳐야 되는데 저렇게 만약에 룬 들고 오면은 저도 얘를 딸 기회가 생기죠.
음. 어, 잘하는데?
이렇게 안 맞아.
야, 자, 따봉.
나이스.
아유, 이놈 잘해. 또 눈 굴리고 간다. 미드인데, 이번에 미드인데?
미드라고? 미드 안 될 텐데.
어, mid, mid. 누누.
이 누누가 좋아요 지금. 챔프가 사기더라고.
좋아서 암흑의 인장 같다. 이거 딜말파다. 이겼다 이거. 근데 bottom 위험한데? 이거 못 잡아. 이거 죽을 수밖에 없는데.
자.
나이스. 깍인데 bottom이. 아, 이걸 또 못 맞춰 저거를?
아, 드디어 처음으로 죽었다.
이 판은 우리 만하면 이기겠다. 뭐야, 암흑의 인장 두 개 가는 거.
저 그거네, 그거. 반지 말파. <laughs>
<laughs> 뉴메탄가?
아, 저거 예전에 뭐 챌린저가 한 명 했다고 해가지고 잠깐 유행했었는데 잘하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라 그랬거든.
아, 그래요? 근데 쟤는 안 잘하는데.
그럼 이기는 거지 뭐.
그래요? Good.
근데 유지력은 좋더라 저게.
이거 빼야 되는데.
신지도
아, 이거 말 좋은데. 모르겠다. 알아서 해라. 좋겠죠, 유지력은. 잡으면 의미 없지, 상대.
아,
됐어, 됐어. 나이스. 뒤로 돌아볼게요. 가는 중.
저거 잡을 수 있나? 아예 안 될 것 같은데.
이거 좀 더 나가봐.
자,
나이스.
이겨주고, 오케이. 뭐야, 이거? 게이득인데?
괴물이었죠?
게이득이죠? 라인 커버 좋죠? 탑?
아싸.
게임 끝났다, 이거.
근데 아직 몰라요. 저기 돼지 조합이라.
말파가 제대로 안 가잖아.
그렇긴 해요. 근데 한 30분쯤에 한타 좀 힘들 거예요.
응, 응,
끝내려면 20분 전에 끝내든가 좀 오래 가든가 차라리.
응,
형이 좀 더 스노우볼 굴려줘야 돼요.
응, 응.
일로와.
어, 누누, 나 누누 간다.
응, 보고 있어. 됐어, 됐어. 불 뺐으면 됐어. 와, 세다.
전장의 지배자.
끝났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누누 잘해. 누누가 존나 잘해주고 있어, 진짜.
응, 맞아요. 되지 뭐. 나 피 없어. 집 갔겠지 뭐.
초가스 템 이런 거 가서 감당 되겠냐?
와, 6kill 개쩐다. <laughs> 캐리하고 있는데요.
초가스 저거 감당이 되려나?
뭐야, 제독 뒤 가네? 또 가다 가다. 이겨 이겨 이겨. 아, 까비.
초가스 내려감?
아무것도 없어서 잡는 건데. 근데 스킬이 없어요, 친구야. 싸운다고 이거? 누구 노려야 되지?
나 내려가고 있어.
뭐야, 이상한 애 있어.
나 내려가고 있어. 내려가고 있어.
잡았어, 잡았어. 얘 아무것도 없어, 얘 아무것도 없어. 나이스. 아싸.
아, 끝났네. 터졌네.
개꿀이잖아.
괜찮아, 안 되겠다. 말파 궁 있었나?
말파 이제 돌 거예요. 잘하네. 이거는 가지마.
탑,
근데 가네. 아, 난 몰라. 알아서 가라 그래.
전장의 지배자.
어. 뭐해? <laughs> 아, 근데 간다고 이거?
응?
어, 개꿀이잖아. 잘해, 잘해.
못 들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갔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썰은 바로 나올 것 같은데. 게임이 너무 많이 터졌네.
음,
속았어, 050.
안 나오면 이상하지.
얘네들 이상하다니까요. 그냥 탱만 가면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하는데.
음, 음.
난 또 나 카운터 치려고 그런 줄 알았어.
아, 나도 그런 줄 알아.
말파 픽이. 저 승률 이게 말파 상대로 제드 승률이 44%인가 그렇거든요.
음,
근데 이 승률이 탱말파를 상대로 승률이 그런 거지, 딜말파를 상대로는 제드가 이기죠.
어, 음, 음. <laughs>
이거 형 간다.
나도 왔는데.
아싸, 전설. 아까 쳐버리잖아.
이상한 거 많다. 어? 나 안 보이죠? 어? 여기 와야 될 것 같은데? 뭐야?
뭐야, 저거?
뒤에 뒤에 난리 났다. 이거는 죽었고.
말파 오고 있다, 말파 오고 있다, 말파 오고 있다.
이거는 빼야 될 것 같은데.
아, 안 되겠다, 이거. 아, 어우, 안 맞았다. 살았네. 말파 안 온다, 야. 죽일까, 이거?
그럴까요? Hi. 빼죠, 빼죠. 되나 이거? 오, 뭐. 얘 궁기 없거든요?
없어?
안 돼! 나 이거 죽었다. <laughs> 아, 내 Q만 안 될 줄 알고. 앞에서 나댔는데 있네, Q만하가. 미안하다. 와, 모르간한테 청골도 줬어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노데스에 흠집이 생기다니.
아, 난 아직 노데스다.
용서할 수 없다.
<laughs>
이제 모르가나만 잡아야겠다. 와, 초가스는 이러시도 없어? 한 번 더 죽으면 인터넷 전화 찍겠는데?
썰은 안 찍네? 썰은 안 치네.
보통 15분 썰에는 잘 안 나오죠. 아무리 망해도. 너희 자식 여기 숨어있는 거 다 안다. 일로 와봐. 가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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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요. 어잉? 썰에 나왔네. 아우, 개꿀. 간단하잖아.
아, 진짜 한 판 이겨야 돼, 이제.
한 판 더 남았죠?
이제 막판 한 판 이겨야 돼, 이거. <laughs>
이기면 돼.